싱글맘인 제스는 친구들과 여행을 떠났지만 예기치 못한 폭풍을 만나고 정체불명의 유람선에 올라타게 됩니다. 낯설지 않은 느낌이 감도는 그 배 안에서 복면을 쓴 누군가가 친구들을 하나씩 죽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스도 그 복면의 범인과 마주하게 되지만 모두를 죽여야만 한다는 이상한 말을 남긴 그를 바다에 떨어뜨리고 맙니다. 잠시 안도했던 제스는 유람선을 향해 다가오는 자신과 친구들의 모습을 목격하고 자신이 어떤 루프에 갇혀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제스는 반복을 끊기 위해 순서를 바꾸고 누군가를 살리려도 했지만 결국 친구들은 하나씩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러던 중 모두 죽으면 처음으로 리셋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제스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로 합니다. 복면을 쓰고 스스로 범인이 되어 아무도 배에 없는 상태가 되게 하려 하죠. 하지만 새로 등장한 제스를 죽이지 못하고 그녀는 바다로 떨어집니다. 다행히 그녀는 해변에서 눈을 뜨고 다시 그리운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새로운 제시를 발견하게 되고 결국 어느 곳도 그녀의 자리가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결국 그녀는 다시 선착장으로 향하고 그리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친구들과 또 한 번 여행을 떠나기로 합니다. 그녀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친구들은 무사할까요?